어느 밤에 우리는 고민과 상념에 젖어서 길을 잃기도 하고요. 또 어느 밤에는 다시 나다워질 수 있는 힘을 내기도 해요. 저마다의 이유로 깨어있는 주말 밤이라면 이분들의 노래가 어떨까요? 토요 초대석 이수현의 스크랩북, 세상에 있는 모든 밤을 노래하는 밴드 위아더나잇과 함께합니다. 와, 위아더나잇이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2013년에 데뷔한 밴드인데요. 팀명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셨겠지만 그래도 한 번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무슨 뜻인지?
우리는 <laughs> 밤이다라는 뜻이고요.
우리는 밤이다.
네, 밤이다.
We are the night.
네, 저희 음악이 뭐랑 가장 잘 어울릴까 그때 고민을 하다가 밤이랑 좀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또 노래 제목도 We Are The Night이라는 곡이 있었고 해서 그렇게 정하게 됐습니다.
네. 네, 간단 명료하게 짓게 된 이름이네요.
네,
그러면은 We Are the Night이면은 되게 우리 멤버분들도 밤에 다 깨어 있으시는 분들이신가 봐요.
아마 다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늦게 자는 편이고,
아, 그래요? 네.
저는 항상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이라서요.
아, 아침형 인간이시구나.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아침에 항상 일어나 보면 새벽 한 3, 4시쯤에 병선이 장문의 카톡이 남아있고.
카톡이 막 이제 와 있죠.
아, 진짜요? 무슨 장문의 톡이 와 있어요?
근데 숫자는 잘 안 사라지고 근데
그냥 작업 관련 <laughs> 거나 네, 그런 것들, 네.
밤에 또 하시니까.
이제 보내놓고 전 자요. 네.
<laughs> 다른 분들은 언제 주무세요?
네.
필립 씨나.
저도 한 새벽 한 3, 4시쯤 자는 편이에요.
원중 씨는요?
저도 비슷해요. 다 병선 씨랑 필립 씨랑 저도 한 3, 4시쯤 보통 잠드는 것
이게 셋은 약간 새벽형이고 보람 씨랑 성수 씨가 약간 아침형 인간 같은.
네. 아, 그래요? 뭔가 그래서 좀 바이브가 다른가 봐요.
같아요. 그런가?
그렇게 아침은 아닙니다. 네. 저도 한 10시쯤 일어나니까요. 네.
10시쯤 일어난다고요?
네.
되게 아침형 인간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시 아침 아니에요?
아침이죠.
1시에 자도 10시 일어나고 5시에 자도 10시 일어나요. 네.
아, 10시간 그냥 새가 지저귀는 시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침이죠. 오래된 친구들 중심으로 뭉쳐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십몇 년 동안 친구이죠?
네, 맞아요. 저희가 고등학교 때 만나서 지금까지 쭉 하고 있어요.
네. 아, 고등학교 때.
보람 씨는 그 다음에 들어오긴 했는데 그것도 벌써 4년 넘었을 거예요.
네.
네.
5년 되지 않았나요?
네, 5년 이제 다 되어가고.
그럼 고등학교 밴드였으면은 그때는 이름이 달랐어요?
<laughs> 그때
약간 흑역사인가 보다.
저희가 출입금지라고.
이런 거 좋아해요.
네. 네.
출입금지. 고등학생답다.
그것도 이제 저희 원중이 아버님께서 CCTV하고 출입금지 둘 중에 고민하시다가 <laughs> 네, 출입금지로 저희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로고도 이렇게 동그라미에 딱 돼 있는 출입금지 X하고, 네,
네. <laughs> 어머, 어머. 아, 그래요? X. <laughs>
디자인도 해주셨어 심지어.
네, 앨범 디자인도 해주셨어요.
아, 진짜.
네.
대단하시다. 출입금지였다가 굉장히 위아더나잇이면 완전 감성이 다른데 그때는 음악도 좀 다른 걸 하셨나 봐요.
그때는 저희가 막 하드코어, 펑크 이런
<laughs>
센 거.
강력한 음악을 했었어요.
센 거.
네.
예.
우와, 완전 의외네요.
저희가 이제 음악을 다들 시작한 동기가
네.
뮤직비디오 그때는 TV로 많이 봤었는데
네. <laughs> 아,
예전에
<laughs> 네.
근데
KBS 뮤직타워.
그지.
그렇게 가지 마시고요.
아, 예.
<laughs> 그 시절이면은 언제, 몇 년도예요?
거기까지는 아니고요. 네. 그냥, 네, 그냥
연도까지는 말하지 맙시다, 우리. <laughs>
<laughs>
월드컵 전, 2002 월드컵 전으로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 월드컵 전이면 제가 이제 막 태어나고 있을 그럴 때였네요.
네. <laughs> 그러면 네, 그래.
<laughs> 굳이 이렇게까지 하지 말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그때 이제 밴드 뮤직비디오를 보고 저희가 다 음악 해야겠다라고 아마 거의 다 결심을 한 것 같아요.
네. 오. 이야, 오늘 <laughs> 밴드 위아더나잇의 라이브와 추천곡으로 꽉꽉 채웁니다. 먼저 추천곡을 한 곡 듣고 와서 새 앨범 얘기도 좀 나눠볼게요. 첫 곡 골라오신 노래는 뭔가요?
깊은 우리 젊은 날이라는 곡이고요.
네.
저희 곡 중에 그래도 많이 알려져 있는 곡이기도 하고.
완전 히트곡이죠. 메가 히트곡.
<laughs> 아니에요.
<laughs> 병선 씨가 고른 건가요, 이거는?
네. 제가 고르기도 했지만 이제 주로 이제 항상 1번으로 저희가 하는, 네, 이제 추천곡입니다.
아, 추천곡으로 바로.
네.
갑자기 궁금한데 병선 씨가 리더 역할 하고 있나요?
리더는 <laughs> 따로 있습니다.
리더 누구예요?
저희 리더는 정원중 씨입니다. 네.
아, 원준 씨가 리더였구나.
네.
약간 분위기 있게.
젖어 있는.
저는 이제 조용히 이제 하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저 목소리 약간 처음 듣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면은 리더이신 원중 씨가 이 노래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이 노래요? 이 노래는 이제 청춘을 잠시만요.
<laughs> 아, 그래요?
당황스럽네요, 갑자기. 저 보통 이거 안 하거든요, 제가.
아, 그래요?
네,
궁금해가지고 어떤 내용인지.
이제
거기 안 써 있습니다.
<laughs>
이제 <laughs> 네, 제가 이 곡은 제가 이제 소개하고 다음 곡을 원중 씨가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결국 병선 씨가 소개해드리네요. 알겠어요. 좀 준비해주세요.
생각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저희가 기쁜 우리 젊은 날이라는 영화 제목이 있는데 예전에 거기서 이제 제목을 연상을 해서 우리의 젊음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으니 깊은으로 한번 바꿔서 그런 청춘에 대한 노래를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게 된 노래입니다.
네네. 네. 아. 아. 우와. 그런 얘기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네.
이 노래 바로 듣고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The Night의 깊은 우리 젊은 날. 수현의 볼륨을 높여요. We Are The Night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EP 음반이 나와도 정규 1집, 2집과는 다르게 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We Are The Night은 이번 음반을 5번째 앨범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5집 음반이 아니라 5번째 앨범인 거죠?
우선 일단 그 1집, 2집, 정규, 비정규 이렇게 막 나뉘잖아요. EP 음반.
그쵸, 그쵸. 막 EP 막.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1년에 한 번씩 저희는 음반을 내는 걸로 이제 그런 주기를 잡고 있는데 이게 비정규 음반이라고 말하기가 싫은 거예요.
네. 아.
그 EP 음반도 저희는 딱 사실 트랙이 없어서 안 넣었다기보다 많이 뺀 그냥 완성도 높은 7곡을 싫든 8곡을 싫든 그거는 우리가 정하면 되지 않나.
아, 아. 그죠. 그것도 하나의 앨범인데.
네. 그래서 저희는 5번째 앨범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앨범명이 아, 이 어지러움입니다. 무슨 의미예요? 되게 특이하네요.
처음에 이제 어떤 앨범을 만들지 고민을 할 때 맨날 저나 친구들이나 맨날 하는 말이 아, 모르겠다.
네.
아, 잘 모르겠는데 이런 말을 주위에서 되게 많이 듣고 저도 그런 말을 많이 쓰거든요. 아, 잘 모르겠다.
네네.
근데 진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 음악 만드는 것도 그렇고 사랑에 대한 것도 그렇고 삶도 <laughs> 그렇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너무
네. <laughs>
철학 스타일로 가지 마시죠.
네,
아니.
네.
그렇지만 그런 게
<laughs>
그만 가시죠.
아니라 진짜 그냥 아, 모르겠다 이런 거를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앨범명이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서 아, 이 어지러움이라고.
아. 아, 이 어지러움.
네, 네.
그렇구나. 그럼 자켓도 어지러움을 좀 담은 건가요?
엄청 어지러워요. <laughs> 앨범 자켓이.
그죠. 네, 약간 네.
<laughs> 근데 계속 약간 위아더나잇의 자켓들이 약간 화가가 그린 그런 그림 같은 거더라고요.
네. 그런 이쁜 게 많았는데 이번엔 약간 매직아이 스타일이에요.
네네.
<laughs> 맞아요.
아, 그래요? 두 눈을 모으고 봐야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좀 보시면 아는데 한번 앨범 커버라도 한번 이제 검색해서 보시면 좋을 것
네. <laughs>
네.
같아요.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이 앨범에 담긴 노래들은 네 번째 앨범 이후에 만든 노래인가요?
지난해 싱글로 발표했던 곡이 4곡이 있고 6곡의 신곡이 담겨져 있고요.
네. 네.
좀 작업은 되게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작업 기간이 딱 정해져 있지가 않아가지고 저희가 계속 그냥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 그 주제에 맞는 앨범을 그리고 또 새로 쓰는 곡들도 있고요.
네네네. 아.
네.
그럼 새로 쓴 곡도 있고 예전에 써놓은 노래들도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한 3년 전에 쓴 곡도 있어요. 네,
이제
<laughs>
3년?
앨범을 찍어야겠다 싶으면 이제 병선이가 이제 푸시를 합니다.
앨범을 만드는 게 아니라 찍는다고 표현하시네요.
네. 네. 어,
<laughs> 앨범 찍는다!
정정하겠습니다. 네. <laughs> 앨범을 이제 만들어야겠다 싶으면 이제 병선이가 이제 대체적으로 원중이한테 많이 푸시를 해요.
<laughs> 네. 아, 오.
저희 공장장이 이제 원중이가 <laughs> 네.
<laughs> 공장장이. 원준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힘듭니다.
<laughs> 말씀하시는 게 좀 힘드신가 봐요. <laughs>
되게 막 만들어가지고 메일로 막 보내요.
아, 메일로 이렇게 막 계속 암묵적인 그런 푸시를 계속 하시는군요.
네. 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유를 좀 얘기해 주세요.
아, 병선 씨가요?
아니, 원중 씨가 그런 거 아니었어요?
병선 씨가 저한테 푸시를 많이 해요.
아, 서로.
압박감을 많이 주고 이제
네.
이제
한마디로 작업하라는 거죠. 빨리 작업하라고 하는 건데.
아하.
7월에는 어쿠스틱이다 이러면서 계속 말하고.
<laughs> 아, 그러지. 7월은 어쿠스틱이다, 이런 식으로. 근데 왜냐면 제가 섞여 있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옛날에부터 지금까지 계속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이 다를수록 나오는 음악들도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그게 좀 단합이 잘 됐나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서로 단합도 잘 되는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서로 잘 의견을 이제 제가 이런 앨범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하면 그 안에서 같이 또 잘 같이 따라와 주시는 편이에요. 네.
다섯 분이 다 좋아하는 음악 스타일이 비슷한가 봐요, 그러면.
아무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비슷한 것도 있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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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좀 따라가는 이제 맞춰주는 이제 있죠.
아, 네네네네.
공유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내가 이때까지 하면서 이건 좀 솔직히 좀 내 스타일 아니었어 라는 음악들도 있기는 있었겠네요.
네, 엄청 많죠.
아, <laughs> 원중 씨가 엄청 많다고.
<laughs>
어떤 곡이 그렇죠?
본인이 만든 거 아닙니까, 근데?
아니, 곡이요.
네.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집중이 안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포커싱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리더입니다, 리더.
아, 리더네요, 역시.
네.
<laughs> 그러면은 리더분께서 이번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앨범 준비되셨나요?
아, 준비되셨겠죠? 당연히 리더인데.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지금 이제 나올 곡은 카메라를 챙겨라는 곡이고요.
네.
이번 EP 앨범에 이제 수록된 곡이에요.
네네.
5번째 앨범 아닙니까? EP라고 안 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다섯 번째 앨범에 이제 1번 트랙으로 이제 될 곡인데요.
<laughs> 그러게요. 네, 다섯 번째. <laughs> 네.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 이제 카메라라는 이제 그 기계가
네. 기계가.
쉽지 않네요. 이거 지금.
아, 네. 아니요. 너무 잘 듣고 있어요, 지금.
네. 카메라라는 기계가 이제
기계라는 단어 되게 오래간만에 들어보네.
과거를 이제 좀 회상할 수 있는 그런 기계잖아요.
그쵸, 그쵸.
예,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이제 그런 이미지들이 떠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 아주 좋은 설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멤버분들이 보충하실 설명 있나요?
네.
네, 원중 씨가 말한 것처럼 그런 순간들을 그런 사진으로 남기는 것처럼 그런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기자.
있네요. <laughs>
그래서 우리 같이 앞으로의 시간을
카메라를 챙기자. 아, 네.
함께 즐겁게,
하자.
정리를 좀 해주세요.
네,
네.
<laughs>
순간을 소중히 여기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노래 빨리 들어야 될 것 같네요.
아, 말끔하게 정리됐다.
카메라를 챙겨 라이브로 들을 거고요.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할게요. 와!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챙겨 라이브로 들으셨습니다. 와, 너무 너무 노래 좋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노래가 우리들의 지나가는 시간을 남기고 싶다는 의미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때는 몰랐는데 사진으로 남기고 나서 나중에 보면 아, 우리 이때 참 예뻤다라는 것들 되게 많잖아요. 위아더나잇한테도 그런 날들이 있나요?
얼마 전에 또 이제 그 톡으로 이제 병선 씨가 저희 20대 사진을 문득 올린 적이 있는데, 예, 20대 초반의 사진이요.
네. 네, 톡으로. 아, 20대 사진을요? 20대 초반 사진.
예. 근데 아, 우리 그때 예뻤구나가 아니고 <laughs> 우리 그때 왜 그랬지?
<laughs> 네.
<laughs> 너무 촌스러운 거예요.
아, 흑역사.
예.
왜요? 어떤 느낌이었는데? 헤어스타일 이런 것도 좀 그랬나요?
그쵸. 나름 꾸민다고 그때 당시에 이제 유행했던 의상과 헤어를 저희는 하고 있었는데 그게 저희는 너무 촌스럽고 병선 씨는 똑같았어요.
네. 네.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같은 스타일을 유지해서 혼자 괜찮은 거예요.
<laughs> 그래요? 확실히 그 당시에 개성이 있었던 사람들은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병선 씨가 보니까 흰 티를 입으셨어요. 굉장히 베이직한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 약간, 네, 베이직한 <laughs> 옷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얼마 전에 프로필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 단체로 산 옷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진짜로요?
그때
단체로 흰 티를 사셨어요?
네, 단체로 흰티를 입고 사진을 찍었었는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야, 활용을 잘 하시네요.
네.
<laughs> 위아더나잇의 노래는 대개 작사의 한병선, 작곡과 편곡은 멤버가 같이 하는 걸로 돼 있는데요. 곡 작업은 진짜 어떻게 좀 하시는 편이세요?
곡에 따라 굉장히 다르고 굉장히 저희는 그래도 다각도로 작업을 하려고 하는 편인데 일단 곡마다 정말 달라요.
네.
제가 곡을 쓰고 편곡을 원중 씨가 할 때도 있고 어떤 곡은 원중 씨 그리고 성수 씨와 공동 작업할 때도 있고 필립 씨가 <laughs> 만든 곡에 제가 또 보컬을 얹을 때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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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완전 다채롭게 하네요.
진짜 그래서 같이 공동으로 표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지난 앨범은 제작부터 유통, 홍보, 배송까지 소속사 없이 직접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는 소속사도 있잖아요.
자체 소속사가 있죠. 그렇죠.
자체 소속사예요?
저희가 네,
<laughs>
<laughs>
대표입니다.
뭐가 좀 다른 게 있어요?
그 사업자가 생겼습니다.
네, 저희 대표님입니다.
아, 사업자 등록. 대표님, 누가 대표님이에요?
공동 대표입니다.
5명 다.
네.
<gasps> 어머, 대표님들이셨구나.
네, 그래서 계약서 찍을 때 도장을 5개를 찍어야 돼요.
어머. <laughs> 이야, <laughs> 복잡하네요.
네.
아이고. 예전에 스케치북 나오신 거를 저도 또 봤는데, 병선 씨가 꿈이 스튜디오 가수라고 말씀하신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 네.
밴드인데 스튜디오 가수라니 라고 했는데, 무대에서 타이틀곡 부르는 거 싫어해서 유열 씨가 놀리시던데, 아직도 여전히 스튜디오 가수를 꿈꾸고 계신가요?
근데 진짜 저는 꿈이 그런 녹음을 하고 발매를 하고 콘서트도 정말 제가 이제 리허설도 충분히 하고 딱 잡았을 때 딱 그렇게만 하고 싶은 게 꿈이긴 한데, 네.
스튜디오 가서? 네. 네. 약간 완벽주의자 성향이
여건이 안 되니까.
아니, 제 울렁증이 <laughs>
있으신가 보네요.
네.
심해가지고
무대 울렁증 있으세요?
지금 많이 나아졌어요. 네.
어머.
특히 근데 방송은 또 스케치북 같은 무대에서는 사실 너무 떨려가지고
네네네. 약간 아무 말도 잔치 하셨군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 라이브도 좋지만 음원으로 한번 다시 들어보시길 제가.
이렇게 또 깨알 홍보를 보람 씨가, 좋네요. 근데 그 말 했을 때 다른 멤버분들의 생각이 좀 궁금했어요. 다른 분들도 똑같이 스튜디오 가수 동의하십니까?
우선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이제 동의를 할 수가 없는 게 활동을 해야 다양하게 저희도 이제 직업이니까 <laughs> 그런 활동을 안 하면 안 되지 않느냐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네.
저랑은 되게 다르거든요.
해서 네.
저는 무대에서 좀 더 재밌고 그런데 네, 저희 병선이는 딱 보면 뒤에서 제가 또 드럼이다 보니까 뒤에서 보여요.
네네.
얘가 지금 멘탈이 좀 약간 흘러가고 있구나. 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잡을 수도 없고 곧 있으면 틀리겠구나 하면 틀림없이 틀리더라고요.
<laughs>
<laughs>
진짜요? 또 그런 얘기들이 있었구나. 우리는 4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 5번째 앨범 발매한 밴드 위아더나잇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티라미수 케이크를 듣고 왔는데 이 노래도 추천해 주셨죠?
네, 저희 이 곡도 깊은 우리 젊은 날하고 티라미수 케이크 가장 많이 알고 계실 곡인 것 같아서 일단 추천곡으로
네. 맞아요.
그렇죠.
골라왔습니다.
네.
또 저희 또 고마운 또 KBS에 또 투제니에 또 같이 넣어주셔가지고 <laughs> 역시 KBS.
아, 네. 네, 맞아요.
<laughs> 어머나, 어머나. <laughs>
배우 김성철 님이 부른 이제 티라미수 케이크 또 다른 버전이 있으니까 그것도
아, 그렇죠. 네.
네네네.
한번 이제 들어봐 주시면은.
홍보를 아주 톡톡히 하시네요.
아우, 잘한다 오늘. 네.
우리 위아더나잇 분들이. 음악에 대해서는 공통점이 많다고들 얘기를 해주셨지만 성격이나 취향이나 그 밖의 부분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최근 들어서 We are different 했던 적이 있나요?
아무래도 매일 <laughs> 이제 항상 느끼죠. 매일 매 순간 1분 1초 합주실.
우린 다르구나.
네, 우린 다르구나.
어떤 부분에서요?
밥을 먹을 때도 약간 그런 것 같고요.
취향이 달라요?
식성도 다른 것 같고, 앨범 커버를 이제 고를 때도 사실 이제 다 다른 것 같고, 하나를 딱 대표적으로 꼽을 수가 없어요, 사실.
네.
네.
다 달라서.
네.
맞아요. 정말 의상만 봐도 다 다릅니다. 뭔가 캐주얼하신 분들도 있고 되게 고풍스러운 <laughs> 분도 한 분 계시고.
맞아요. 오늘 되게 뭐 입자고 말 안 하고 그냥 왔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진짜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렇구나. 약간 그거 우리 원중 씨는 뭐예요?
네.
블라우스. <laughs> 아, 죄송해요.
토시.
<laughs> 블라우스가 아니라 셔츠죠.
토시입니다.
네, 셔츠. 아끼는 셔츠인가 봐요. 되게 예뻐요.
아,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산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필립 씨도 이야기 좀 나눠주세요. 목소리가 저희 안 들은 지 좀 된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다르죠, 저희. 많이, 많이 다르고.
음악 외적으로 그래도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저희 축구로 이게 묶여 있어가지고, 예.
뭐예요? 뭐요? <gasps> 아, 축구를 좋아하세요?
네.
골키퍼는 누가?
저희는 음악을 해서 손을 다치면 안 되니까.
그 핑계로 키퍼를 안 합니다.
골키퍼는 안 합니다.
그래요?
<laughs>
아, 그냥 골키퍼 없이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도 저희 라디오 끝나면은 이제 볼차로 이제 다 같이 가고.
볼 차러 전문 용어 나왔네요.
예.
볼 차러. <laughs> 볼 차러 가시는구나. 그러면은 각자 맡고 있는 그런 것들도 있을 것 같은데, 특히나 우리 위아더나잇 분들끼리 소속사를 또 한다고 한다면 예산 문제도 있을 것 같고, 입는 것도 그렇고 되게 역할이 나눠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네, 많이 나눠져 있는데
많이 나눠져 있네.
네네.
일단 행정적인 거는 이제 병선 씨가 많이 하고, 이제 또 저희가 믹싱까지 다 해가지고 믹싱은 또 우리 황믹서 또 성수 씨가
행정적인 거. 네.
제가
아, 네네네네.
다 하고, 저는 돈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돈 담당이요?
네, 얼마 전에 되게 지금 앨범 찍는다고 약간 지출이 좀 많이 컸는데, 네, 다행히 풀렸습니다.
되게 꼼꼼하게. <laughs> 아, 다행히 풀렸어요?
<laughs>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해야겠죠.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아, 네.
근데 회계 관리하는 분들이 정말 꼼꼼하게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께서는 만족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우선 그 보람 씨가 뭐 술이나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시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를 절제를 시켜주시거든요.
네. 네.
저희가 회식을 하거나 <laughs>
네.
너무 많이 시키려고 해서요.
공연을 이제 <laughs> 저희는 그래서 이제 맘 편히 절제하기 전까지는 계속 시킵니다.
<laughs>
아, 절제하기 전까지?
네. 네.
그러면은 또 멤버분들의 주량이 안 궁금할 수가 없는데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가장 센 분?
일단 병선 씨가 여기서 제일 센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맨날 저 소리 합니다. 맨날 저 소리 합니다.
맨날 저 소리.
맨날 저 소리.
진짜 좋아하는, 그냥 좋아하는
네.
좋아하는 거는 이제 다른 멤버들이 좋아하는 수준이고요.
거예요. 네.
네.
이제 한병선 씨는 제가 끝을 본 적은 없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주량이 끝을 본 적은 없어요, 제가 아직까지.
<gasps> 우와.
맞아요.
아, 그 정도로.
네.
아, 근데.
제가 양은 아닌데 즐기는 쪽으로 이제 기분 좋게 이제
네.
이제 전형적인 술 많이 먹는 사람이 하는 멘트죠.
술을 마신다.
<laughs>
그러니까요. 공개 안 하시고, 이렇게. 그러면은 요즘 말로 알코올, 알스라고 하죠.
음,
알스, 자, 가장 못 먹는 사람 누구예요?
아무래도 김보람 씨겠죠? 네.
보람 씨가?
제가 먹으면 안 돼가지고 잘 안 먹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네. 근데 네, 한 번씩 먹습니다.
<laughs>
네.
기분 좋을 땐 많이 드시잖아요.
바다 건너가면은 마셔요.
바다
네, 여행
네,
건너가면요?
예.
가거나
제가 이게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제 나름의 기준을 세웠어요. 내가 바다를 넘어가면 먹겠다. 네.
여행 자주 가세요?
그래서 여행을 자주 가요.
네.
그래서 여행을.
<laughs> 아, 또 그렇게 되는구나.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에 또 라이브 해주실 노래도 신보 수록곡이에요. 어떤 노래인지 설명해 주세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이번 아이 어지러움의 타이틀곡이고요.
아, 네.
네, 벙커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둘만, 연인과의 그런 둘만의 정말 아무것도 없는 둘만의 시간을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벙커. 오, 로맨틱하네요.
네.
이 노래 우리 함께 라이브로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섯 번째 앨범의 타이틀곡 We Are The Night의 벙커 듣고 오셨습니다. 이 노래 너무 좋은데 인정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멤버들도 다 좋을 거라고
<laughs> 개인적으로 인정합니다.
네.
생각합니다.
너무 좋네요. 이제 더 많은 분들이 다섯 번째 앨범을 들으실 텐데요. 어떤 순간에 노래가 재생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밤에 자기 전이나 또 제일 좋을 땐 사실 여행 갔을 때 듣는 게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오.
뭔가 일상이랑 좀 분리돼 있고 진짜 그 음악과 제가 가고 싶은 곳에 딱 서서 그 음악을 들으면 그 음악이 굉장히 더 좋게 들릴 때가 많은데, 그런 순간에 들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여행 갔을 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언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희 노래가 되게 뭔가 어울린다고 생각했던 때가 4호선 딱 타고 동작대교 딱 넘어갈 때 그때 내 한강 딱 보면서 그게 근데 동작대교여야 돼요.
네. 4호선이요? <laughs> 어머.
그 동작대교 그 하늘색 이 철 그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왜?
되게 디테일하시네요.
진짜 디테일하네요.
진짜 진짜.
근데 딱 상상해보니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원종 씨는? 예?
저는 퇴근 시간.
퇴근 시간에
되게 힘든데 퇴근 시간은?
힘드니까.
힘드니까 지친 마음을 좀 달랠 수 있게.
<laughs> 네.
퇴근 안 해보셨죠?
아니, 해봤어요.
<laughs> 왜 늘 하죠?
안 해보신 것 같은데.
필립 씨는 언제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로맨틱하다.
어우, 어우.
어머, 의외에 또 이런 게 나왔네요.
그쵸. 되게 의외네요.
아니,
<laughs> 저희한테도.
<laughs>
방금 벙커 듣고 와서 벙커는 좀 특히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벙커가.
네.
성수 씨는요?
예, 저는 테레비에서 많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현실적이군요.
테레비 하니까 갑자기 병선 씨가 땀을 막 흘리시는 것 같은데.
테레비요?
테레비.
테레비. 다들 단어를 되게 특이하게 구사를 하시네요. 아까 기계부터 시작해서 테레비. 좋아요. 우리 We Are The Night 앞으로 어떤 밴드로 불리고 싶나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음악 발표하면 제일 듣기 좋은 말이 믿고 듣는 밴드가 사실 듣기 좋고요.
근데 이미 그런 수식어는 다 붙어 있는데요, 뭐.
일단 앞으로는
네.
굉장히 <laughs>
방금 침 삼키신 거 ASMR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 5명은 정말 오래 하는데 음악 진짜 좋다. 이런 말 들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 그 시대에 맞는 지금 이 시대를 노래하는 밴드구나, 뮤지션이구나 라는 소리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목표인데 우리 공연도 하시잖아요.
네, 저희가
내일입니다.
내일.
네.
어떠세요? 좀 잘 준비됐어요?
지금 굉장히 사실 걱정이 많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 신곡들을 이제 처음으로 라이브를 거의 이제 무대에서 선보이는 자리가 될 건데
그쵸.
네.
열심히 준비한 만큼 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네.
내일 뭐, 네. 리허설만 잘 되면 네. 병선 씨 모니터만 잘 되면 잘 될 거예요.
<laughs> 모니터만 잘 되면.
네.
그럼 우리 특별히 내일이 바로 또 공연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나오시면 음성 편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거든요. 내일 있을 나의 공연에게 이렇게 음성 메시지를 보내면 좋을 것 같은데 누가 우리 리더분께서 해주실래요?
아, 딱 좋네요.
네, 좋습니다.
원중 씨가.
공연에 대해서?
네, 내일 있을 나의 공연에게 하는 메시지예요.
음성 편지.
네.
공연아, 잘 지내고 있지?
네네.
내일 있을 공연이 무척이나 떨리지만 잘해보자꾸나. 병선이의 이 어지러움을 극복할 수 있는 무대가 되길 바란다.
오.
그럼 우리 아주 깔끔하고 아주 아주 좋은 메시지였어요.
괜찮았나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병선 씨도 내일 있을 나의 공연의 모니터에게 한마디 하실까요?
네. 네. 모니터야, <laughs> 내가 그 모니터 레벨을 잘 체크해 볼 테니까 내 목소리 잘 들려줬으면 좋겠고, 노래도 목 컨디션 관리 잘 해서 이틀 동안 관객분들한테 좋은 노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바란다.
네.
그래, 로우 좀 많이 빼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콘서트 언제 어디서 하는지 좀 바로 알려주실래요?
일단 저희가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 홍대에 있는 구름 아래 소극장이라는 곳에서 진행을 하고요.
네. 네네.
네, 저녁에 6시부터 해서 이제 굉장히 단촐하게 이제 정말 딱 200분 정도 모시고 이제 콘서트를 진행하거든요.
그렇습니다. <laughs> 재밌겠다. 네네.
그리고 뒤에 LED 영상과 함께 저희 앨범을 어떤 앨범인지 전부 느끼실 수 있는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앨범 얘기부터 공연 얘기까지 저희 이제 또 한 시간 함께 했는데 끝으로 노래 들으면서 이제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골라오신 노래는 위아더나잇의 서로는 서로가 역시 본인들 노래로 꽉꽉 또 채워오셨네요. 서로는 서로가 누가 이렇게 짧게 설명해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예.
성수 씨가.
이 노래 역시 듣는 사람들 모두에게 좀 위로와
네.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위로가 되는
결국.
네.
곡입니다.
네, 저희 약간 공연 공식 엔딩곡.
네.
네, 예.
엔딩곡이구나. 내일 가시는 분들도 다 들으실 수 있으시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서로는 서로가 이 노래 들으면서 위아더나잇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했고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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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